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라미래입니다. 네, 제가 진짜 이번 주에 진짜 추석이고 하고 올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올리려고 마음 먹었거든요. 올리려고 마음 먹었는데 제가 아 진짜 여행, 여행 가고 또 추석 때 뭐하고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딱히 추석 때 와, 너무 바빠가지고 여행도 제대로 못 갔고 어디 갈 그것도 역-, 안 돼가지고 이번 주는 영상을 못 올렸고 아마, 아마 시간이 될 때 영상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요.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지만은 최대한 빨리 나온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 예, 다음에 영상 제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